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세 번째 원칙을 무시한다. 난 영원히 존재하리라.
오, 존나 세 보이는데 뭔가?
세주아니, 회의적인 기술력에 의존하는 건 현명하지 않다.
뭐냐 이거? 덩치 보세요. 이거 모데보다 더 큰 것 같은데? 너도 맞아 임마. 나만 맞을 순 없지. 그걸 못 피하네 쟤는. 안 당해주지 임마. 오지마라. 씨. 누구 왔나? 누구 왔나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오냐? 아씨. 그만 좀 하라니까 씨. 나이스. 이렇게 짤짤 넣어주고. 기분 나쁘게 하는 거야. 기분 나쁘게. 그렇지. 여기서 한 번 더 때려줘.
진실의 방으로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거는 생각 못 했는데. 아이고 피해주고. 나이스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
파티를 시작해볼까?
나이스. 잘가 자식아. 나이스. 한번 버스 타야지. 오! 얘는 뭐 비도 오네? 안 그래도 지금 밖에 날씨 안 좋아서 지금 화면 지금 존나 어둡게 나오는데. 밖에 비 오는지 한번 확인할까?
비는 안 오는데? 이거. 잠깐만, 이거 아닌데? 아니, 이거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도 오브젝트가. 와, 방금 뭐냐? 우리가 안 좋긴 한데 멋있었다, 근데. 그러자. 우리가 애니한테 와, 뭔 딜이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일단 한 마리 컷했고. 아니, 미드 가자, 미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아, 그냥 게임 끝났네. 아, 저게 안 맞나. 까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그냥 한번 던져본 거지. 봐봐, 쟤 그냥 나한테 삐졌다니까. 내가 뭐 하면 그냥 존나 마음에 안 들어 한단 말이야. 아!
제압되었습니다.
또 이래 됐네?
마무리.
아씨, 뭐냐. 그래도 존나 못 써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니 존나 삐졌네.
승리.
그래도 버스 탔다. 나이스. 나이스. 부잭 레넥. 인베 가자고? 야, 뭐 세 명이서 가노? 같이 가자. 세 명이서 가봐. 출발해, 출발해. 출발해, 출발. 어, 여기 있다. 아니, 그거를 그 발 앞에서. 오우씨, 존나 세 보이는데? 왜 이리 세 보이노, 저거? 죽됐다, 이거. 아, 딜교 잘못했다. 일단 더블 빠지고.
퍼스트 블러드.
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이렇게 들게 해주지. 어서 좀 세제? 아프지? 짜스가. 이게 맞네. 나 당겨주고. 미니언 말티섬 네가 제일 센데.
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.
오, 씨발!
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
제발! 오, 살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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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. 나 레네 풀었고. 이거? 들어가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와. 들어와, 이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와. 와!
제발! 짜스! 지렸다. 나냐? 죽는 거 아니지? 그렇지.
전장의 지배자.
잘하는구만. 레네 어디 갔노? 밀자, 이거. 갈만한데 이거 할만하지 않나? 그냥 가라.
학살 중입니다.
급발진 싸보줬고 앨리스. 야, 일로 와, 이 자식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잘 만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잘 만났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일로 와. 아니, 왜 자꾸 도망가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씨발, 좀 싸우면, 아니, 니가 이기든 뭐 누구 내가 이기든 한번 붙어보자니까. 치워 도망만 갈 거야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, 잘하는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
아, 미안하다. 자꾸 친구 불러서.
더블 킬.
나는 혼자 싸우고 싶은데 자꾸 누가 오네. 내가 부른 건 아니고 자꾸 누가 오는구만. 안녕? 다 보여.
학살 중입니다.
아, 그래도 이 판 이겨서 다행이다. 이 판은 이기겠지. 근데 이걸 지진 않겠지.
학살 중입니다.
그치. 요거 이거 이렇게 무엇이 bottom이 잘해야 된단 말이야. 아, 집 가려고 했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뭐 다 딴데. 집 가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더 놀까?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아. 지금 네가 큰 게 지금 누구 덕분인데 지금? 그래. 원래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만. 진짜 맞는 말이야. 어? 이거 뭐고 이거? 이거 왜 거기 있나? 아, 그 풀까지 쓰냐 그거를? 이요. 캐리! 아칼리가 캐리했다 하네? 와, 저 완전 어떻게 된 거야 해가지고. 지렸다. 딜량 보면 알지. 맞네. 인정.